유튜브 강사들이 유튜브에서 이 실무에 없는 사람들이, 그러니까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입으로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막 저기 뭐 다른 일 하는 사람이 와서 아 스마트스토어 창업 얘기를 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? 그 사람들은 얘기를 하는 강사가 일이에요. 거기서 그 뉴스를 만들어내는 부분으로 거기에서 예, 해답을 찾으려면 어렵죠. 물건 가진 사람한테 가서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내 상품으로 소싱을 하고 그걸 판매하는 구조를 만들어야죠. 왜 그냥 보편적으로 그냥 나와 있는 그 얘기를 그대로 믿습니까? 지금 상품 판매하는 시대가 아니에요. 그래서 아, 위탁 판매는 그냥 폼으로 하고 위탁 판매에서 잘 나가면은 사입을 해라. 사입을 해서 잘 나가면은 제조를 해라. 말짱 도루묵이 이 얘기 아니에요. 여러분들은 지금 속고 있는 겁니다. 위탁 판매는 위탁 판매를 그냥 끝까지 가는 겁니다. 위탁 판매에서 사입 단가 가격으로 그 시스템을 만들어, 만들어주는 부분을 해야 합니다. 사입을 하는 순간 여러분 죽습니다. 상품이 옛날처럼 어이 막 잘 나가다가 이게, 아이, 내가 이제 재고가 떨어질 무렵에서 이렇게 안 나가는 게 아니에요. 상품 하나 잘못 잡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. 왜 중국, 중국에서 왜 사입을 안 합니까? 제가 아, 인터넷 쇼핑몰, 인터넷 쇼핑몰, 아, 삼십 년, 삼십 년 전에 그 시장부터 일단은 그 다 끝난 겁니다. 자, 열 개 잡아와서 두 개 성공시키면은 나머지 여덟 개는 실패를 봅니다. 두 개를 성공시키는 거죠. 근데 내가 다섯 개만 상품을 소싱을 했는데 다섯 개에서 다 망했다. 그럼 나는 망하는 겁니다. 이 규모의 경제예요. 그리고 그 시절, 그 시절하고 지금하고 달라요. 제가 도매상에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위탁 판매는 그냥 위탁 판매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위탁하고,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많이 해봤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위탁하고 사입하고 나는 간극을 안 주겠다 이겁니다. 여러분들이 손해 안 보게, 여러분들이 망하지 않게, 이게 함께 동반 성장하는 길이죠. 사입은 뭐 이십 퍼센트 마진, 참 사입은 뭐 오십 퍼센트 마진, 위탁은 뭐 이십 퍼센트 마진, 이렇게 하니까 이 간극을 막 메꾸려고 막 무리해서 사입을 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겁니다. 나는 온라인 시장은, 나는 어차피 내 창고에 물건 가득 채워 있는 거 아닙니까? 여러분한테 오늘, 오늘 위탁 판매를 하는 거나 십 일 뒤에 위탁 판매를 하는 거나 백 일 뒤에 위탁 판매하는 거나 똑같습니다. 물건을, 제 물건을 사가가지고 사입해가지고 여러분의 창고에 갖다 놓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그리고 여러분은 부업도 해야 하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천만 원 월 막 여기서 막 천만 원 일억 이렇게 하는 사람은 그건 다 이게 큰 이게 그냥 그 분들은 그냥 원래 공장 하는 사람이고 그냥 공장 있는 사람과 이제 같이 조인해서 하는 겁니다. 물건 만든 사람이에요. 위탁판매 아니에요. 그 여러분의 위탁 판매로는 자, 직장을 가지고 있으면 그거에 한, 한 절반 정도 그래서 뛰어들 수 있는 부분을 만드는 거죠. 유튜브 어떻게 합니까? 아, 나 오늘부터 아, 내가 하고 싶은 일 할 거야. 유튜브 할 거야. 어, 유튜브 딱 해봐요. 그건 뭐, 아, 아, 육 개월 지나면은 아, 손 들죠. 근데 유튜브를 취미로 하는 거예요. 아니면 내 사업을 이렇게 홍보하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라면 육 개월이 지나도 하고 일 년이 지나도 한다 이겁니다. 구독자 조회수 뭐 백 명 나오면 백 명 중에서 아, 저희 지금 자, 백 명, 백 명이 조회를 했는데 거기서 아, 대표님 말씀에 아, 공감합니다. 아, 저도 사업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고서는 열 사람이 들어오고 거기에서 두 명이 아, 정말 적극적으로 한번 잘해봐야겠다. 오, 아, 거기서 돈을 벌어가면은 그건 저로서는 보람이 있는 일 아닙니까? 그런 분들이 모여져 가지고 이제 이 아성을 하나 만들어야죠. 아성을 만드는 겁니다. 그럼 뭐 열심히 막 이런 거 안 하고, 아, 유튜브도 함께 만들고, 어, 유튜브, 아, 오늘 한번 촬영을 하니까, 아, 한번 저 실시간으로 한번 만나봅시다 하고서는 서로 어려운 얘기들도 한번 좀 얘기하고, 아, 그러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오늘 주제가 좀 뜬구름 없이 왜 이 얘기를 토대를 왜 이렇게 장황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이 부분이 원래 기초가 돼야 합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돈 버는 부분 하나를 짚어드립니다. 하나씩. 이 다음 영상은 환제품을 한번 해볼 겁니다. 환. 사람들이 모두 지금 건강기능식품에 미쳐 있을 때, 건강식품에 미쳐 있을 때 틈새 시장을 잡는 또 하나의 아이템입니다. 환제품이 있습니다. 환제품. 이건 다른 데서 없어요. 그리고 다음에 이제, 이제 다음에 한번 이걸 좀 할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원물. 아, 원물 근데 이제 웹상에서 아, 이게 크네, 작네, 부스러기가 있네, 없네 이런 것 때문에 좀 참고 있는데 이거 환제품은 괜찮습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 환제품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